이번 알리광군제 무선 이어 찾는다면 이 세 개는 꼭 봐야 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이 사운드피츠 펄클립 프로 오픈형 이어버드. 하루 종일 귀에 꽂고 있어도 5.85g의 초경량이라 무게감이 거의 없어서 너무 좋던데요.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주변 소리도 잘 들리고 시크한 clip-on 스타일이라 세련된 느낌까지 더해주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24시간 재생시간 덕분에 음악이 끊길 걱정도 없고 고속 충전 기능으로 10분만 충전해도 이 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으니 정말 알찬 제품이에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두 번째는 바로 이 QCY MeloBuds N70 ANC 무선 이어버드. 블루투스 6.0의 적응형 노이즈 cancelling까지 탑재되어 있어 집중이 필요할 때 너무 좋던데요. 6개의 마이크가 제공하는 ENC 기능 덕분에 통화 품질도 탁월하고 최대 50시간 재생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문제없어요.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으니 더 편리하답니다. 인이어 감지 기능으로 귀에서 빼면 자동으로 멈추니 배터리 소모 걱정도 없어요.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마지막은 바로 이 QCY H3 Pro ANC 무선 헤드폰이에요. 음악에 푹 빠지는 데 필요한 모든 기능이 들어있어서 너무 좋던데요. 50데시벨 소음 차단으로 주변 소음 완벽 차단 덕분에 지하철에서도 조용한 라이브 공연장이 따로 없어요. 투명성 모드로 중요한 알림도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55시간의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까지 가능하니 자주 충전할 필요 없어 더 편리하고요. 뛰어난 음질과 함께하는 공간 오디오가 진짜 최고예요. 지금 안 사면 1년 기다려야 돼요. 알리광군제 놓치지 마세요.